요즘 업무 스트레스로 인해 잠이 잘 안 와서 많이 괴롭고 피곤하고 힘들어서 집중력 문제로도 이어졌습니다. 그러다가 알게 된 미세 전류 자극을 통한 브레인케어 휴밴드. 휴밴드 라인업은 숙면 강화에 필수굿, 스트레스 완화에 아필그레이트, 집중력 강화에 암칠링, 집중력 강화 및 기억력 개선을 위해 암칠링을 선택했습니다. 좋은 공부 습관 집중력이 필요할 때는 휴밴드 암칠링입니다. 학업에도 업무에도 필수인 집중력 향상, 자기주도 학습 습관 형성, 그림 테라피, 멜라토닌 활성화까지 공간 제약 없이 어디서나 사용 가능한 컴팩트한 디자인이고요. 쉽고 간편하게 하루 한 번 휴밴드 추천드립니다. 국내 최초 한방 젤리 열정 한포, 아이들이 섭취하기 좋은 맛입니다. 열정 한포는 신체적인 활력을 높여 학습 능력을 증진시키며 면역체계를 강화하여 기력을 채워주는데 도움을 줍니다. 암칠링 사용하면서 시원하고 탱글탱글 쫄깃한 열정 한포. 꼭 학생이 아니더라도 직장인이나 건망증이 있는 청년 중장년층에게도 좋은 암칠링입니다. 휴밴드 자사몰에선 휴식 관련 영양제도 판매하고 있으니 복잡하고 지치는 일상 속에서 마음 근력 튼튼하게 키워보세요.